뚜카 안녕하십니까, 에디터 뚝입니다. 자, 저번 시간까지 저희가 가성비 컴퓨터 견적, 뭐 그 중국 그래픽카드 견적을 통해서 뭐 삼십만 원짜리 컴퓨터 견적도 살펴보고, 뭐 노트북이라든지 이런저런 컴퓨터 견적을 계속 살펴봤잖아요. 근데 오늘도 역시나 조금 싼 가격의 견적 사양을 들고 와봤습니다. 자, 어, 요즘 근래에 왜 비싼 컴퓨터 견적 왜 안 내주시나요? 라는 의문이 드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요즘은 비싼 견적의 컴퓨터를 사기에는 딱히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자, 그 이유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 첫째로 뭐 여러분들 눈으로 쉽게 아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다나와라든지 컴퓨터 부품 가격 비교 사이트만 들어가 봐도 알 수 있는 CPU 가격의 급상승폭. 뭐 최근에 이제 한 십만 원, 이십만 원이면 살 수 있었던 싼 씨피유들도 삼십만 원 내지는 한 사십만 원까지도 올라가 버리고, 뭐 한 사십만 원 정도 했던 씨피유의 가격이 오륙십만 원까지 껑충껑충 뛰어버려서 와, 이거 CPU 지금 샀다가 호구되겠는걸? 뭐 흔한 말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뿐만 아니라 뭐 오월, 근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오월 달에 있을 뭐 그래픽카드 대란 뭐 이런 소문들이 있어요. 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그래픽카드 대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뭐 오피셜은 아닙니다. 오피셜은 아닙니다만 이제 지티엑스 이제 이 그래픽카드 칩셋을 생산하는 공장에서 이제 사고가 발생을 해서 어 이제 미리 발주를 받아서 만들어 놓기로 했던 그래픽카드 생산에 차질이 빚어졌기 때문에 뭐 가격이 올릴 것이다, 뭐 그런 식의 이야기들이 있어요. 뭐 용산의 판매 업체들이 일제히 가격을 올릴 것이다, 이런 얘기긴 한데 아직 뭐 다가오진 않았지만 사실 뭐 씨피유라든지 그래픽카드라든지 이런 컴퓨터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부품들이 너무 고가이다 보니까 선뜻 고사양의 견적을 추천드리기에는 망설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당장은 급한 대로 삼십만 원짜리라든지 사십만 원짜리라든지 저사양이 가성비지만 어, 저사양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저사양이지만 가성비의 성능, 그리고 뭐 사무용이라든지 뭐 이런 용도로 컴퓨터 견적을 얻고 싶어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 견적을 갖고 와 본 겁니다. 사실 뭐 외장 그래픽카드라든지 그런 고가의 부품들이 들어갈 이유가 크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씨피유로 오늘 이 두 컴퓨터 견적을 내어볼 건데요. 첫 번째로 인텔 견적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텔 견적을 보면은 음, 일단 인터넷에서 사무용 인텔 견적 치시면 가장 많이 보이는 CPU 중에 하나가 바로 인텔의 G 오천사백이라는 씨피유일 겁니다. 이 CPU 역시 내장 그래픽카드가 포함된 씨피유고요. 가격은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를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인터넷에서 뭐 정품 가격으로 한 팔만 원 정도 하고 있고, 뭐 벌크라든지 뭐 정품 쿨러가 포함되지 않은 제품은 아마 칠만 원, 육만 원 후반선을 아마 달리고 있을 건데요.
워낙 CPU 가격이 계속해서 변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가격이 얼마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대신에 차이가 나야 이런 씨피유는 한 일, 이만 원 정도, 한 뭐 많아야 삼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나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런 그 펜티엄 듀얼 코어인데 이 펜티엄 시리즈 중에서는 이 내장 그래픽 카드가 달린 시리즈 중에서 상당히 가성비 씨피유로 많은 이야기를 듣고 있어요. 흔히들 이야기하는 라이젠의 이천이백 지 시리즈랑 많이들 비교를 하시죠. 어, G 오천사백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흔히들 뭐 롤 하옵, 뭐 중옵 이 정도를 돌, 게임으로 치자면 그 정도를 돌릴 수 있다 하고, 뭐 외장 그래픽 카드를 달았을 때는 그거보다 훨씬 더 날개 달린 성능을 보여준다 라고들 얘기를 하죠. 어, G 오천사백 같은 경우에는 뭐 듀얼 코어라는 점에서도 다들 감이 오시겠지만, 음, 문서 작성이라든지 뭐 유튜브로 본다든지 이 정도의 사실 최적화가 된 씨피유이기도 해요. 오천사백을 필두로 해서, 어, 메인보드는 Gigabyte의 에이치 삼백십, 에스에스디는 더블유디의 블루 이백오십 기가바이트짜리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어, GIGABYTE 에이치 삼백십 왜 이걸 쓰나 라고 또 궁금해하실 수 있겠는데, 뭐 사실 메인보드 제조사 중에서 제일 유명한 건 사실 뭐 기가바이트잖아요. 그리고 그 이 CPU 단계 자체가 그렇게 높은 성능의 씨피유도 아니고 오버클럭을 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에이치 삼백십 시리즈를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SSD 같은 경우에도 이백오십 기가면은 아, 좀 모자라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몇 년 전, 그러니까 한 십 년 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윈도우 미나 윈도우 구십팔, 윈도우 엑스피를 사용하던 시절이었는데, 아마 그, 그 당시 컴퓨터를 기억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하드 용량이 얼마인지도 기억을 하실지도 모르겠네요. 그때 당시에 이제 저희 집에서 사용하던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에서 사용했던 거였는데 매직 스테이션이라고 해가지고 삼십, 하드 용량이 삼십 기가에서 육십 기가 사이를 계속 이렇게 달고 나오는 컴퓨터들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머님께서도 한동안 그 컴퓨터를 굉장히 오래 쓰셨는데 전혀 뭐 용량이 모자란다거나 그런 거 부담 없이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아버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이백오십 기가면 상당히 충분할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어, 일반적으로 이제 게임을 하신다든지 뭐 그런 학생분들, 뭐 아니면은 직장인분들의 컴퓨터에서는 뭐 하드 일 테라짜리 뭐 영화라든지 영화상, 영상 작업을 하시는 분들 뭐 이 테라 정도 달아드리긴 하지만, 뭐 사무용, 뭐 부모님들이 사용하는 컴퓨터 용도에서는 이백오십 기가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이라 생각을 해서 WD BLUE 이백오십 기가를 선택을 했어요. 어, WD BLUE 같은 경우에는 뭐 종종 보면은 재고가 금방 없어서 판매 준비 상태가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가격대, 한 오만 원 가격대의 마이크론 엠엑스 오백, 이백오십 기가짜리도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보드랑 더블유디 둘 다 오만 원, 칠만 원 정도의 가격대예요. 어, 사실 이 두 부품은 가격대가 크게 왔다 갔다 하지 않기 때문에 음, 저는 뭐 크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어서 파워와 램을 좀 확인을 해볼게요. 어, 파워 같은 경우에도 제가 두 가지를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성비 파워의 대명사인 마이크로닉스 제품과 어, 이런 사무용 저사양 컴퓨터의 파워에 장착하기 안성맞춤이라고 소문이 난 그 스파클텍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어, full name이 스파클텍 GPT 오백 에스라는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도 name value가 그렇게 유명하진 않은데 일단 뭐 제품 뭐 뻥파워냐 뭐 이런 질문도 많지만 나쁘지 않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딱히 문제도 없고 어, 사용하면서 뭐 단지 조금 불안한 게 있다면 name value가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뭐 에이에스라든지 혹시라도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좀 더 싸게 가고 싶다면 나는 뭐 그런 거 다 책임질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스파클텍 GPT 오백 에스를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좀 더 그래도 이름, 이름이 있고 어, 내가 좀 그래야 부모님 사드릴 거고 뭐 할 건데 조금 더 안정적인 거 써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마이크로닉스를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사백 와트짜리를 저는 일단 메인으로 자막에 넣어 드릴 거고요. 어, 스파클텍은 옆에 괄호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사무용으로 쓰실 거라면 사 기가바이트짜리 하나를 달아 놓으셔도 상관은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사실 뭐 요즘 유튜브라든지 뭐 명절 때 가족들이 온다든지 하면 또 조카 들어오고 하면 또 부모님 컴퓨터 가지고 게임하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어 부모님이 혹시 뭐 스타를 즐기실 수, 스타크래프트 같은 아버님께서 뭐 그런 게임을 즐기실 수도 있고 말이죠. 사 기가 두 개를 선택을 해서 듀얼로 달아 놓으시는 것도 가격적으로 크게 부담이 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또 두 개, 디디알포 사 기가 두 개를 해야 해봤자 육만 원밖에 안 되고요. 파워도 어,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사이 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을 때 삼십만 원 정도의 견적이 나옵니다. 물론 케이스를 가장 싼 걸로 했을 때의 견적이죠. 뭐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볼트론이나 앱코 같은 저가 브랜드의 뭐 앞에 통풍구 뒤에 통풍구가 다 달려있는 제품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삼십만 원에서 삼십일만 원 사이선이 나오긴 하는데 뭐 이 정도만 돼도 사용하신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거예요. 사무용이라든지 문서 작성용이라든지. 어, 외장 그래픽카드를 좀 더 달아야겠다, 내가 내장 그래픽카드 갖고는 조금 만족스럽지 않을 것 같다, 지티엑스 시리즈를 사기에는 조금 가격이 부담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라데온 그래픽카드를 여기다 장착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추가로 캡션을 달아 놓을게요. 알엑스 오칠공이라는 제품을 조금 추천을 드려요. 만약에 이 사양에 나중에 추후에 외장 그래픽 카드를 달으실 분들만 선택을 하세요. 알엑스 오칠공인데 이 제품 역시 십오만 원 정도를 달리고 있는 제품이에요. 뭐, 뭐 지 오천사백하고 같이 달았을 때는 궁합이 잘 맞는 제품이다 라는 얘기들이 좀 지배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알엑스 오칠공 정도를 달았을 때가 너무 이렇게 그 씨피유의 성능을 넘어서지 않는 적당한 사이의 그 그래픽카드라는 얘기들도 많았고요. 저도 알엑스 오칠공 정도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에이엠디 라이젠 제품을 좀 추천을 드려볼 거예요. 라이젠 제품이라고 하면은 씨피유를 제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 바로 뭐냐? 방금 전에도 지 오천사백을 설명하면서 얘기를 드렸던 라이젠 이천이백 지 이 모델이라고요. 오랜 시간 그 좀 더 그 라이젠 시리즈 나오기 전에부터 존재했던 애슬론 씨피유입니다. 애슬론 이백 지이라는 모델인데요. 어, 이 두 제품 같은 경우에는 라이젠의 그 저가형 씨피유 중에서는 상당히 갑론을박이 많은 제품들 중에 하나입니다. 어, 사실 뭐 정말 싼 제품을 선택을 한다면 이백 지 선택하는 거에 정말 맞기는 한데, 어, 이백 지의 가격이 이천이백 지랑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사실 내장 그래픽카드 성능은 조금 더 이천이백 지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이천이백 지를 몇만 원 주고 좀 더 사겠다, 차라리 이게 낫지 않겠냐, 한 이, 삼만 원밖에 차이 안 나는데 이천이백 지 선택하고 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일단 이 두 가지를 놓고 본데 두 가지를 전부 다, 두 가지 씨피유 전부 다 에이엠 포 소켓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옵션을 둔 상태에서 메인보드와 나머지 제품 부품들을 소개를 좀 시켜드릴게요. 바로 저가형 씨피유이기 때문에 제일 아랫 단계 저가의 메인보드를 사용을 해도 상관이 없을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GIGABYTE 에이 삼이공 모델을 선택을 했습니다. full name은 에이 삼이공 엠에이치고요. 육만 원 정도의 가격대를 달리고 있습니다. 일단 뭐 에이엠디 이 저가형 씨피유, 저사양 씨피유들의 장점이라면은 뭐 플루이드 모션, 뭐 영상을 육십 프레임이라든지, 그러니까 좀 더 고프레임으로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게 하는 성능이라든지, 그리고 에이엠디 애슬론 이백 지 같은 경우에는 또 저전력에다가 뭐 발열이나 소음도 최소화로 한 씨피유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말들은 또 표현 저전력이기 때문에 또 표현을 하자면 또 전기세가 덜 나온다. <laughs> 뭐 또 어른들이 사용을 하시기에 발열이나 소음 문제가 적기 때문에 사고가 덜, 그러니까 뭐 컴퓨터 성능이 떨어진다든지 뭐 컴퓨터가 시끄러워서 막 불편해 하신다든지 이런 일은 없을 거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죠. 근데 사실 케바케예요. 조금 싸게 사고 싶은 분들은 이백 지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어, 가격차 얼마 안 나는데 내가 조금 더 좋은 성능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천이백 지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라서 어, 각각을 좀 따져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모로 뭐 인텔 사양이라든지 뭐 에이엠디 사양이라든지 크게 차이가 나는 사양은 아니에요. 정말 이 저사양 모델 같은 경우에는 램이라든지 에스에스디라든지 이런 데서 오는 차이보다는 어, CPU 자체 성능만으로 비교를 해야 되는 견적들이기 때문에 CPU 선택이 그 어떨 때보다 가장 중요한 견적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 뭐 씨피유가 안 중요한 컴퓨터가 어디, 어디 있겠냐마는 궁금한 점이라든지 뭐 문의사항, 뭐 다른 이런 약간 좀 의구심이 드는 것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컴퓨터 견적이 아닌 다른 색다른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뚝바!